To see Jesus as the Savior.
The Yoido Full Gospel Church serves our nation and the world. The world's largest church with eight hundred thousand members is recorded in the Guinness Book of World Records. Considered as the holy land of the Holy Spirit movement, Doctor Yonggi Cho cherished a great vision for world missions in his early ministry and has traveled around the world one hundred fifteen times in the past fifty years. He has preached in three hundred seventy cities in seventy-two countries. The Yoido Full Gospel Church's enthusiasm for world missions has no end.
And the blood of Jesus Christ is powerful. Y la sangre de Jesucristo.
International is organized by eighteen thousand church leaders from one hundred eighty countries
제가 제일 처음 놀라운 기적을 체험한 것은 그 천막 옆에 토담집을 지어놓고 이렇게 있는데 저녁 열두 시가 돼서 아무래도 어, 이 천막에 가서 기도해야 된다고 추운 겨울인데 천막에 나오니까 청년들이 몇 사람 와서 철야 기도를 하고 있는데 아, 누가 나 덩어리를 턱 때리니까 거지가 하나 와서 뭐 아주 초라하게 거지가 하나 와서 덩어리를 탁 주면서 선생님, 선생님이 이 교회 목사입니까? 그래서 난 목사가 아니고 전도사라고. 그러니까 나 기도 좀 해주시겠소? 그러니까 앉은뱅이에요. 그 당신 어떻게 왔습니까? 내가 서울역에서 이 구걸을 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지나가면서 하는 말이 너 저 불광동에 천막교회 찾아가면 그 전도사가 하나 있는데 그 사람이 병자 위해서 기도하면 병이 낫는다 하더라. 너 팔자를 고칠 수 있으니까 한번 가보라. 그래서 하루 종일 버스 저 기사들에게 사정을 해서 아침에 출발한 것이 밤 열두 시가 넘어가지고서 왔는데 이렇게 앉은뱅이가 돼가지고서 손에다가 송곳 같은 거 가지고서 이렇게 이렇게 끌고서 와요. 무릎에는 이렇게 고무를 대가지고서 이렇게 끌고 이렇게. 그래 뭐 아주 뭐 몸이 얼음장 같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 전도사인데 아유 날 좀 살려주십시오. 나는 앉은뱅이가 돼서 이렇게 다 이게 뭐 얻어먹기도 너무나 고통스럽고. 그래서 내가 이건 내가 겁이 나기 때문에 야, 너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아무 기도해도 소용이 없다 그래. 변명하려고 그러니까 믿, 믿겠습니다. 믿겠습니다. 그것도 믿겠습니까? 또 할 수 없이 예수께로 인도했어. 인도하고 난 다음에 그 몸에다 손을 얹고 기도하려니까 내 믿음이 하나도 없이 다 날아가 버린 거라. 막.
한 방울도 내 마음에 믿음이 안 서. 기도도 안 나와요. 왜냐? 이런 사람이 어떻게 낫노 말이야. 완전히 막 보니까 이 다리가 둘이가 말라가지고서 나무 같아요. 이 지팽이 같아요. 그 무릎 밑에는 뭐 지팽이 같아요. 근데 이게 뭐 나는 그런 거 낫는 것도 못 봤고 뭐 성경에 금과 은은 내게 없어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니 나사렛 예수 이름에 일어나라는 그 말만 내가 기억이 나서 에라 한번 써먹어야 되겠다고. 그래서 아무래도 뭐 내 느낌도 겠어 탁 일어나다 나를 쳐다보라. 금과 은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에 일어나라. 붙잡으니까 댕그라고 달려 일어나지 안 나왔어요. 아, 그러니 베드로와 요한은 되는데 나는 안 된다고. 근데 베드로와 요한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는데 내게 있는가 보니까 내게 아무것도 없어요. 내게 아무 믿음도 없다고. 그래서 야, 나 안 되겠다. 이거 앉아있어라. 나 믿음을 좀 얻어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앞으로 나가서 흙으로 이렇게 강단을 만들어 놨는데 그 흙 강단에 엎드려가지고 하나님, 왜 저런 거를 보내가지고서 나를 이렇게 고통을 줍니까? 나는 못 고칠 줄 주님이 알지 않습니까? 근데 저 불쌍한 놈 저 나를 기대하고 왔는데 저거 나 어떻게 보냅니까? 그러니 주님이 죄를 제 발로 걸어나가게 하든지 안 그러면 내게 능력을 주셔서 고쳐주든지 어떻게 일을 해줘야지 어떻게 합니까? 그러고 난 다음 막 기도가 안 되기 때문에 방언으로 내가 기도를 막 뭐 몇 시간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눈물을 흘리고 그냥 막 부르짖고 기도하는데 아, 갑자기 마음속에 하늘 문이 열리더니 믿음이 막 뭉게구름같이 오는데 나중에는 내가 어떤 느낌이냐면 내 손가락으로 지구를 이렇게 밀면은 지구가 밀려갈 것 같아요. 그런 마음의 믿음이 들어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또 거기 갔죠. 그래서 청년들 보고 예, 이렇게 잡아라. 그러고 난 다음에 무릎을 잡고서 아무리 하나님 고쳐달라고 기도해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라까지 막, 막 산수 갑산에 갈지라도 이렇게 해봐야 되겠다. 내가 막 무릎에 올라섰어요. 올라서가 예수 이름으로 나라고 확 굴려버리니까 뼈가 쭉쭉 크더니만 와이고 목사가 사람 잡는다. 아니 뭐 나도 뭐 이제 뭐 어쩔 도리가 없어요. 그래가지고서 이놈을 잡아서 딱 일으키니까 두 다리가 부러져가지고서 들렁들렁 하더라고요. 참 기가, 거기가 막 그 청년들이 다 놀래가 막 다 달아났는데 말이죠. 왜냐하면 동참죄 안 지으려고. 막 막 고함치고 울고 막 아이고 내 죽는다고 그러면. 그래 내가 막 예수 이름으로 명하느니 그러라 하고서 내가 확 밀어제껴버리고 눈을 탁 가렸다.
지금은 제가 웃지 그때는 웃을 형편이 못 됐어. 아, 그러니 막 또 청년들이 고함을 치고 뭐 박수를 치고 야단이에요. 그래 눈을 떠보니까 임마가 막 천막 주위를 뛰는데 나와가지고서. 그래서 아, 내 평생에 처음 기적을 보고 이게 꿈인지 생신지 내가 알 수가 없이요. 그래가 이놈이 막 그 이튿날부터 동리에 나가가지고서 전도를 하는데요. 여러분, 나는 쩔름발이었는데 저기 저 전도사님 가서 안수받고 내가 쩔름발이가 나았다고 아, 전도를 하고 막 돌아다니니까 내가 아무리 전도해도 안 오던 사람들이 막 천막에 교인들이 꽉 들어찼어요. 그 시골에서. 그래. 아, 이제 전부 다 내가 병 고칠 줄 알고 있으니까 내가 별 도리가 없지요. 그날 설교를 하고 난 다음 그때는 전기가 없어서 이렇게 램프를 이렇게 달았는데 그 램프불을 밝혀가지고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께서 이 병 나을 줄 알고 왔는데 갑자기 오니까 여러분에게 중한 병자는 못 왔을 줄 압니다. 그러므로 감기 들린 사람이나 몸살 앓는 사람, 이런 사람 앞으로 나오세요. 아, 그러니까 저 뒤에서 전도사님, 전도사님 그래. 왜 그래? 아니, 왜요? 그러니까. 아, 여기 내가 태어날 때 귀머거리 벙어리 된 처녀 둘 데리고 왔는데 그래. 아, 이를 어떻게 감당하는지 진짜 이제 큰일 났어요. 태어날 때부터 귀머거리 되고 벙어리 된 걸 갖다가 내가 어떻게 고치냐. 자, 그래도 못한다 할 수는 없고, 에라, 막, 이것도 또 이판저판이다. 그래, 막, 막, 아랫도리가 팍 떨리는데, 속으로 데려와! 데려와! 아, 근데 하나는 키가 크고 삐쩍 마른 처녀하고 하나는 키가 적고 통통한 둘이를 데리는데 둘이도 왜 왔는지 모르고 두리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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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요. 그럼 내가, 아유, 어디서 데리고 왔니까? 아, 절름발이가 나왔다고 그러고 또 오늘 집회 있다고 그러게 내가 가서 이 귀머거리 벙어리들이 모여 사는 곳에 가서 둘이를 데리고 왔다 그래요. 내가 막 팍 쥐어박고 싶습니다. 아, 오늘 막 개꾸 머리 아픈 사람이나 감기 들린 사람은 왔으면 뭐 그거 막 무시한데 그건, 그건 나은지 안 나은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뭐 안수만 해주면 막 오케이 되는데, 아, 이거는 정말 귀머거리 벙어리고 이건, 이거는 어찌할 도리가 없잖아요. 그럼 모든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쳐다보는데 이제 안 할 수도 없고, 그래가 내가 주님, 내 환, 위치를 한번 바꿔놓고 생각해 봐 주십시오.
주님이 내 자리에 섰더라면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 내가 지금 죽을 지경입니다. 이제 이랬다가 이게 안 낫는 날이면 천막 걷어치우고 이제 거짓말쟁이가 되어서 이제 쫓겨나가야 될 처인데 주님께서 어쩌니 살려주시고 내가 나는 어떻게 기도할 줄 모르니까 주님이여 계시를 좀 주십시오. 계시를. 그래도 뭐 계시고 뭐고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냥 뭐 주님께서 계시 줄 줄 알고 눈을 탁 감으면 그냥 개똥벌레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뭐 아무 계시도 안 보여요. 사람이 답답하면 자기의 마음대로 생각합니다. 내 생각에 아, 귀신 들려 귀머거리 되고 벙어리 되는데 귀신 들리는데 빼빼한 애에게는 빼빼한 귀신이 들어가 있을 것이고 뚱뚱한 애에게는 뚱뚱한 귀신이 들어가 있겠다. 빼빼한 귀신 쫓아내는 게 뚱뚱한 귀신 쫓아내는 것보다 쉽겠다 생각했어. 그래서 너 빼빼한 거 너, 너 나오라. 뚱뚱한 너는 여기 있으니까. 그래 이제 빼빼한. 그래 이제 걔에게 이제 귀에다가 내가 손을 얹고 난다. 하나님 아버지, 이 귀머거리를 고쳐주옵소서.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귀먹은 귀신아 나오라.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도 손가락을 뺄 수가 없어요. 겁이 나가지고. 그러니까 또 좀 기도하고 또 나오라 하고 또 기도하고. 그 너무 오래 하니까 교인들이 그만 이상해서 하고 보고 있어요. 이제 손을 뺏는 날이면 이제 운명의 시간이 다가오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기적이라는 것은요, 편안한 데서 안 나타나요. 운명의 시간이 다가와야 기적이 나타나는 겁니다. 벼랑에 서서 이것이냐 저것이냐 막 완전히 어, 막다른 골목이 있어요. 나는 뭐 완, 완전히 막다른 골목이에요. 이거는 뭐 젖먹던 힘을 다 내가지고 기도를 하고, 그 다음 손가락을 탁 뽑고, 뭐 그것도 용감하게 그냥 싹 돌려 세워가지고서, 그래가지고 내가 이쪽 귀에다가 이러니까 돌아봐요. 그런데 저쪽에 또 이렇게 돌아봐요. 그래서 내가 뒤에서 엄마 그러니까 엄마 이래요. 아빠, 아빠, 하나님, 하나님 그래요. 와, 하나님이 응답했구나. 그래, 그 다음부터 내가 그 자리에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그거를 한 구절을 가르치겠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따라하더라고요. 그래 내가 그래서 얘 정말로 귀머거리 벙어리냐 이렇게. 아, 지금 아무것도 못 들었다고. 벼락이 쳐도 모른다. 그러면 얘가 그 다음 들리니까 막 뛰고 막 손바닥을 치고 막, 막 그 뚱뚱한 여자 애를 안고 막 너도 와서 받으라고 막 이러는데, 이제 하나 나왔으니까 두 번째 할 필요가 없어. 이제 그거 하다가 안 되면 안 되겠으니까 내가 막 교인들에게 보라고, 하나님 살아계신다고 막 이 자리에 아픈 사람 다 나오라고. 그러니까 아픈 사람이 막 다 나오잖아요. 그래야 막 내가 머리를 막 너도 나아라, 너도 나아라, 까짓 너도 나아라, 너도 나아라.
그래가 내가 솔직히 말해서 팔자에 없는 신유의 주의 종이 됐다고. 내가 원해서 된 것이 아니라 환경이 그렇게 되어서 뭐 안 할 도리가 없어가지고서. 그러가 삼 년 만에 그 산골짜기에서 교인이 오백 명이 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사와 이적을 나타내니까 그러한 많은 사람이 모여와서 그때부터 병이 낫고 복음이 증거되기 시작해요. 그것이 내가 하루에 다섯 시간씩 기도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기는데, 그 기도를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성령을 충만히 받고 난 다음에야 기도할 수 있는 힘이 오더라고요. 내가 그냥 성령 받고 난 다음에 중생하고 난 다음에는 그렇게 기도할 열정도 안 생기는데, 내가 성령 충만히 받고 그 다음 방언 기도도 할 수 있고 그렇게 하니까 그 다음부터 오랫동안 기도하게 되고 오래 기도하니까 은사가 나타나기 시작해요. 성령은. 그래서 성도들에게 그냥 성령 충만히 받으라고 강조를 하고, 그 다음 성령 은사를 받으니까 뭐 섬기는 사람, 봉사하는 사람, 전도하는 사람 생겨서 열심히 봉사하고 전도하게 되고, 교회가 그때부터 눈부시게 발전해서 천구백, 제가 육십일 년도에 서대문에 나왔는데 천구백칠십 년도에 가서 교인이 만 팔천 명이 됩니다. 그 다음부터 아, 나에게 구라파에서 선교 부흥회 해달라고 요청이 왔어요. 그때부터 천구백육십사 년도부터 해외에 나가서 선교를 한 것이 좌우간 딱 끝까지 다니면서 복음을 전거했습니다. 여러 나라에 여러 환경에 가서 복음을 전거하고, 뭐 많이 모일 때는 이백만 명, 저 브라질의 리오데자네이로에 갔을 때는 비행장에서 이백만 명이 모였는데 도저히 강단에 올라갈 수 없어서 헬리콥터를 타고 강단에 내렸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둘러싸기 때문에 뭐 할 수 없어. 설교하고 난 다음 또 헬리콥터가 와서 강단에서 날 태우고 날아갔다고. 그래서 그 덕분에 헬리콥터 한번 잘 타봤죠. 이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며, 그리스도는 여러분 죽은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만일 예수님이 죽으신 하나님이면 저는 열일곱 살에 벌써 죽었습니다. 절대로 살 가능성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살아계시지 않으시면 그 연약한 몸으로 제가 오늘날 이 기나긴 사십사 년 동안 목회를 할 도리가 절대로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이제 장차 오실 하나님이 되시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는 소망이 넘친 것입니다. 우리가 죽음이 다가와도 겁날 수 없는 것은 주께서 우리 위해서 영원히 있을 곳을 예비해 놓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를 증거하기 위해서 성령이 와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고아와 같이 버림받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돕는 배, 보혜사를 보내주셔서 항상 여러분과 같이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곁에 계시고 여러분 안에 계신 것입니다. 이 성령님을 항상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드리고 의지하십시오. 보혜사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십니다. 우리는 혼자 예수 믿지 않습니다. 위대한 하늘에서 내려오신 가정교사인 성령님과 항상 같이 우리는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성령이 같이 계시면 조금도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성령께서 초인적인 능력을 주심으로 여러분은 위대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